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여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적으로 혼탁한 흑암의 시대에 살아갈 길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성령께서는 저에게 구한말 시대의 선구자들은 기도로 나라를 살렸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구한말 시대는 일제강점기가 시작되는 전의 시기로 미국과 캐나다의 선교사가 방방곡곡에 복음을 전해서 우리나라의 복음의 씨앗이 떨어지면서 평양 대부흥의 예처럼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때 복음을 받아들인 선각자들과 신앙의 선배들이 생명과 영혼을 바쳐 기도했으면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그 후에 일제강점기가 들어서면서 36년 동안 일본 제국주의자들은 기독교 말살 정책을 펼쳤지만 구한말 시대에 복음의 씨앗이 떨어진 우리나라가 해방 후에 교회가 번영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한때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는 칭송이 자자하고 세계 최대의 교회들이 우후죽순처럼 들어서면서 전 세계의 기독교인이 우러러보았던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대형교회 담임 목사들의 탐욕과 무지에서 비롯된 만문의 영이 기복신앙과 번영신학을 앞세워서 교회를 쥐락펴락하고 있으며 신비주의, 은사주의, WCC 등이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퍼져나가면서 한국교회를 망쳐놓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때는 전국 방방곡곡에 빼고했던 금식 기도원들이 제단문을 닫았으며 한국교회의 대명사처럼 소개되었던 새벽 기도의 열정도 사라진 지 오래되었어요. 기도의 성례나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잘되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며 병이 낫고 자녀가 명문대학에 들어가는 기복신앙의 도구로 사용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외면하신 지 오래되었습니다. 70, 80년대 우리나라의 경제 개발로 인해 국민 소득이 높아지자 목사들은 너도나도 하나님이 우리나라 국민과 교회를 축복해 주셨기 때문이라며 과도한 헌금을 요구해서 교회를 새로 짓는 일에 몰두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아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목회 성공에 올인하였습니다. 그러나 IMF가 터지고 경제가 갑자기 내려앉으면서 교회도 동반해서 쇠락하기 시작했죠. 이러한 현상은 그동안 목사들이 떠들어했던 주일성수와 기도행위, 각종 교회봉사 등을 위시한 희생적인 신앙행위들의 실상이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신앙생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90년대를 기점으로 교회는 쇠락의 길로 접어들었으며 작년 초에 터진 코로나 팬데믹은 대형교회나 중견교회를 위주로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던 어린애 교회의 치명상을 입히고 있는 중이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집요하게 공격하는 것이 바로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전염병은 사람들이 밀접해서 모이는 곳을 치명적으로 공격하는데 그동안 현대교회는 거대한 교회 건물에 교인들이 밀집해 모여 예배의식을 드리고 교육과 교제를 나누는 신앙 방식을 고수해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교회는 빈사 상태에 빠져들었습니다. 적은 인원만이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허용되었지만 예배를 마치자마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배 이외의 교제나 교육, 소모임, 각종 행사는 철저하게 금지되었죠. 그렇게 2년여가 흘러가면서 교인들은 교회에 모여서 각종 종교행위라고 교제를 하면서 스스로 믿음을 확인해 왔는데 지금은 그마저도 못하면서 교인들이 믿음을 잃고 교회를 떠나고 있으며 오랫동안 신앙생활해온 중장년층은 자리를 지키겠지만 식을 대로 식어져버린 믿음이 회복되는 것은 요원한 일입니다. 그 이유는 그동안 현대교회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영적 습관을 들이는 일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곪은 상처는 제대로 곪아 터져야 참혹한 실상을 알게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내셔서 종교적인 예배의식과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며 만물의 영을 섬기면서 세속적이고 탐욕적인 수단으로 교회 마당을 밟고 있던 목사들과 교인들의 가증스럽고 패역무도한 죄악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 죄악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입만 열면 주여자면서도 하나님을 찾고 만나지도 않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순종할 생각이 전혀 없는 폐역한 목사들과 교인들의 민낯을 세상 사람들에게 밝히 보여주려고 하셨던 것이죠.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30분도 기도하지 않는 모습이 그렇죠. 기도하는 소수의 사람들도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가 아니라 세속적인 욕구를 채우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읍소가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날의 과오를 까발리고 교회와 목사들을 비난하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극악무도한 죄를 지은 악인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기억조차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도 그동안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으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는 고사하고 그 뜻을 알려고도 하지 않았던 죄악을 철저하게 고백하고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일에 모든 힘과 열정을 바쳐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기도원에서 금식하며 목이 터지라고 기도하며 새벽마다 기도하고 밤이 새도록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외면하신 과오를 반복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 기도는 무당들이 하는 기복신앙이며 만물의 영을 섬기는 번영신앙에서 나온 기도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희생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소원을 구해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자신이 기뻐하시는 자녀를 의인이라고 부르시며 굳이 입을 열어 구하지 않아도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날마다 주인이시자 아버지인 하나님을 부르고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동안 교회와서조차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진노의 자녀로 살아왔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이켜서 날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령의 내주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길만이 우리나라 민족 교회가 사는 길이고 나와 내 가족의 영혼이 살고 이웃과 친구 친척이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도 탄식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셨습니다. 이제 한국교회와 목사와 교인들이 묘경에게 속아서 지내온 영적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7년 전에 성령께서 저에게 중재 영성학교를 시작하게 해주시며 사역을 열어주시면서 너희가 불씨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7년여가 흘러서 200여 명의 영성학교 식구들이 하나님의 부르는 기도 습관을 드리는 훈련을 하면서 영적으로 혼탁한 우리들 교회를 깨우며 성령의 불을 붙이는 불씨로 삼게 되었습니다. 오래지 않아 이 불씨가 번져나가 전 세계의 교회를 깨우는 맹렬한 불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